저희 모임은 요즘 건강 레시피 클럽이라고 해서 그 웰빙, 요즘 시대적으로도 그렇고 그 건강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건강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 그런 거를 서로 나누고 또 연구하고 또 체험도 하고 이렇게 하는 모임입니다. 많이 되게 몸이 가벼워졌다고 할까? 그러니까 일반 상식적인 거 가지고, 그리고 이제 음식이나 이런 거 조절하면서, 그래서 이제 그 음식, 웰빙 이런 음식도 사서 같이 나누고 먹으면서 서로 이야기도 하면서 이렇게 모임을 이끌어 가게 됐는데, 물론 지금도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많이 이렇게 좋아졌어요. 또 모이기가 사실 쉽진 않았어요. 그래갖고 막 이게 있잖아요. 사실 막 그냥 어느 날 딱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조금 잘 안 됐어요. 그래갖고 조금 그냥 중구난방으로 조금 모였어요. 모여가지고 또 더군다나 이 코로나 때문에 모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얘기는 많이 나눴어요. 이제 우리 가족 중에도 또 우리 애가 하나 이제 관심 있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막 그런 사람을 길러서 있잖아요. 이렇게 전문적으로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나에게 마을은 이웃이다. 그거는 자꾸 이렇게 이웃이지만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이렇게 닫고 살아요, 전부 다. 근데 이런 클럽 모임을 통해서 자꾸 이렇게 만나고 하다 보니까 정말 그 이웃이 원래 형제, 먼 친척 형제보다 낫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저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됐거든요.